우와, 완성! 여러분, 제가 지금 아주 간단하게 홈페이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홈페이지를 만드는 시간이 채 몇 분밖에 걸리질 않았어요. 혹시 홈페이지를 만들고 싶은데 만들지 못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주 빠르고 간편하게 홈페이지 만드는 방법 제가 살짝 가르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지금 홈페이지 운영자가 됐는데요. 저 같은 초보자들도 이렇게 홈페이지를 운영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해요. 하지만 이렇게 홈페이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다른 인터넷 서비스들도 많이 제공돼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회사는 웹호스팅 전문 기업으로서 독자적인 기술 경험과 고객 지원으로 국내 호스팅 업계를 선도하고 있으며, 저희 블루 씨지아이 사이트에서는 게시판, 갤러리, 방명록 등 십여 가지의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사용하는 회원수만 해도 약 십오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블루웹은 이에 그치지 않고 쇼핑몰 구축 솔루션과 홈페이지 자동 구축 솔루션을 개발 출시하여 사용자들이 보다 쉽고 빠르게 쇼핑몰이나 홈페이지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하여 최대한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인터넷의 필수품인 도메인 등록 서비스와 디자인 콘텐츠 판매 등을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홈페이지 구축에 필요한 모든 것이 블루웹을 통해 이룰 수 있도록 토탈 서비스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벤처기업 인증과 함께 기술혁신 이노비즈 인증을 취득하였습니다. 블루웹의 지속적인 신기술 신개념 서비스가 가능한 것은 매년 전체 매출의 약 이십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적극 투자하여 이루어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빠르고 간편하게 홈페이지를 구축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 그러면 얼마나 쉽고 간편하게 홈페이지를 구축할 수 있는지 시청자분들이 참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네, 첫 번째로 저희 회사에서 제공하는 홈페이지 마법사를 실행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업종별 스킨을 선택하신 다음에 세 번째로 메뉴 편집을 하시면 마법사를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편한데요. 그럼 이번에는 직접 홈페이지를 운영하시는 분을 한번 만나볼게요. 블루웹 서비스를 이용해서 홈페이지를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도 구축을 해보니까 굉장히 쉽더라고요. 혹시 운영하시는데 불편한 점은 없나요?
네, 뭐 이용을 해보니까 처음에 이제 쉽고 편하다고 해서 이용하게 됐는데 뭐, 뭐 제작도 쉽고 운영하는 것도 이제 편해서 예, 이용하는데 큰 불편한 건 없고요. 그리고 제일 편한 게 이제 뭐 홈페이지 하나 만들려면 구축도 해야 되고 뭐 도메인도 해야 되고 호스팅도 받아야 되고 하는데 여기선 이런 게 한꺼번에 다 이제 해주니까 그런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보니까 고객분들도 참 만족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현재 이곳을 통해서 웹사이트를 개설하신 분이 얼마나 되나요?
네, 저희는 약 삼십만 명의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약 오만 명 이상의 회원이 웹호스팅 및 기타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신데요. 웹호스팅이 많이 보편화는 됐지만 그래도 이곳만의 특징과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거 아닐까요?
네, 저희 회사는 웹호스팅 전문 회사이지만 그 외에도 도메인 등록 서비스, 디자인 콘텐츠, 에스엠에스 문자 서비스, 웹하드, 기타 부가 서비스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각기 다른 고객님들의 요구에 충분히 만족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빠르고 쉽고 또 안정적이면서도 아주 저렴한 홈페이지 구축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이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가요?
네, 현재 인터넷은 국내에서는 활성화되어 있지만 해외에서는 국내보다는 초고속 인터넷 보급률이 낮은 이유로 홈페이지 구축이나 디자인 콘텐츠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도 점차 인터넷 보급률이 증가하고 그에 따른 다양한 요구와 시장이 형성되기 때문에 저희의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토대로 솔루션 시장과 인터넷 컨텐츠 시장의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성공을 확신합니다.
쇼핑몰이나 웹사이트에 관심은 많지만 컴퓨터 실력이 참 걱정이 돼서 만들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 가본 곳처럼 컴퓨터 초보자들도 가능한 홈페이지 자동 구축, 웹 호스팅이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걱정 없이 웹사이트 운영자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